메니폴드 게이지의 올바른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책자에 나와 있는 냉매별 압력값은 절대 압력입니다. 따라서 필드에서 이를 적용하려면 일 점 영삼삼팔을 더해서 적용해야 현장에서 측정되는 증발 온도값과 압력값이 일치하게 됩니다. 아날로그 메니폴드 게이지의 저압과 고압 두 개의 다이얼이 있는데, 먼저 저압 부분은 냉매의 증발 온도에 따른 압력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표기된 압력과 온도를 실제 창고 내부 온도에 대입하게 되면 실제 온도와는 맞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혼란을 겪게 됩니다. 메니폴드 게이지에 표기되어 있는 압력 대비 온도는 증발 온도이기 때문에 고내 온도보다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낮게 유지해야 온도가 원활하게 하강합니다. 일반적으로 공조 영역에서는 십 도 정도 낮게 유지되도록 팽창변 궤도를 조절하고 냉동 영역에서는 오 도 정도 낮게 조절해야 합니다. 압력값이 고압과 저압이 모두 낮게 측정된다면 이는 냉매 부족이므로 냉매를 보충하여 적정한 고압이 유지된 상태라야 저압값이 의미가 있습니다. 고압이 높고 저압이 낮으면 팽창변이 작아서 생기는 현상이므로 팽창변을 열어줘야 합니다. 고압과 저압이 정상 범위인데 온도가 내려가지 않는다면 응축 불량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응축기에 물을 뿌려보았을 때 온도가 빠르게 내려간다면 응축 불량에 해당되므로 응축기를 청소하거나 설치 환경이 적절한가 검토해보아야 합니다.